하나님의 시선 4일차 장세기 17장부터 20장까지입니다. 자식이 없던 아브라함에게는 상속자로서 여러 대안이 있었습니다. 그중 조카롯은 가장 유력한 대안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아브라함과 온전한 연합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관계는 점점 소원해져 급기야 그들이 거느리던 무리끼리 다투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생육과 번성의 복이 결별 사유가 되버린 것입니다. 분가를 앞둔 롯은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 움직였습니다. 소동과 고모라는 에덴처럼 보였지만 의인 신명이 없던 도시였습니다. 롯은 그곳에서 나그네와 객처럼 살았고 때로 포로가 되기도 했습니다. 결국 도시는 멸망했고 롯은 불미스러운 사건 가운데 퇴장합니다. 아브람은 또한 종 엘리에스를 대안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 몸에서 날짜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람과 사레는이 약속을 자기 식대로 해석하여 하가를 통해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두 사람에게 이스마엘은 대안이 아니라 상속자 자체였습니다. 하나님은 13년 후 아브람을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사레의 출산 가능성은 이 전보다 더욱 희박해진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사례를 통해 아들을 낳을 것이라 약속하십니다. 그들이 대안을 찾는 동안 약속은 더욱 구체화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아이의 어머니와 아이의 이름, 출생 시기까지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람과 사례에게 약속에 걸맞은 새 이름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역사는 인간의 유한함에 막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아브라함과 사라는 끝내 하나님 앞에서 웃어버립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약속이 아닌 다른 대안을 찾아 방황하는 사람인지 말씀과 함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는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17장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내 이름을 아브라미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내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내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및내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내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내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땅곧가난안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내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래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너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서 돈으로 산 차를 막론하고 난지 팔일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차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내 아내 사레는 이름을 사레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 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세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내 아내 사라가 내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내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열두 두령을 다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내게 낳을 이삭과 세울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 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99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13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창세기 18장 여호와께서 마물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있다가 눈을 들어본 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네 주여, 내가 죽게 은혜를 입어 싸우면 워낙은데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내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스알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가축돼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엉긴 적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 섬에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네 안에 살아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내게로 돌아오리니, 내 안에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뒤 장막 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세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러기를 내가 늙었거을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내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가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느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5 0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우나. 감히 죽게 아레나이다. 오십인 중에 오명이 부족하다면 그 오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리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사십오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아래여 이르되 거기서 사십명을 찾으시면 어찌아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사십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네 주여, 노하지 마시옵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삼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삼십 명을 찾으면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내가 감히 내 주께 아리나이다 거기서 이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이십 명으로 말미암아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래리이다 거기서 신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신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창세기 19장 저녁 때에 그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네 주여 돌이켜 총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고 주무시고, 일찍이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그들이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거리에서 밤을 세우리라. 롯이 간청함에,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들어오는지라. 롯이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눕기 전에 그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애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롯이 문밖에 무리에게로 나가서 뒤로 문을 닫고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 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가라. 또 이르되, 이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헤아리라 하고 노슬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노슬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에 무리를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고 헤매었더라. 그 사람들이 로색에 이르되. 이 외에 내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내 사위나 자녀나 성 중에 내게 속한 자들을 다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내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 내라. 이 성의 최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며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노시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수 없나이다. 두려건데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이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도 내 소원을 들었은즉 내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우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동과 고모라와 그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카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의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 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는 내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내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로세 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베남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안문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창세기 20장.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계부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내가 무슨 죄를 내게 범하였기에 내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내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하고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으이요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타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랍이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었노라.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내 앞에 있으니 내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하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천개를 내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수치를 가리게 하였느니 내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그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유력한 대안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있습니까? 아니면 다른 대안들을 찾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바른 길이 되며 우리의 모든 인생의 길잡이가 되는 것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의 복을 우리가 받을 줄을 믿으십니까? 아브라함과 사라처럼 하나님의 약속에 웃어버리고 그것을 없이 여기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믿음으로 믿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말씀하신 그 일들을 모두 다 행하시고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오늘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듣지 못하고 그것을 올바르게 해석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약속이 아닌 세상의 대안을 찾고 있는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으로 우리의 대안을 찾는 모습들이 우리 삶에 어떻게 나타나는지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또그 깨달은 것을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 내려놓음으로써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대하는 오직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약속을 믿으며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퇴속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약속하심을 다시 우리가 온전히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게 해주시고, 특별히 우리를 주님의 백성으로 부르셨사오니, 우리가 이땅 가운데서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목적과 그 사명에 대해서 우리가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광 받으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 안에 우리의 인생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사. 세상의 것들이 아닌 오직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말씀으로 우리의 삶의 대안을 찾는 은혜의 사람들로, 축복의 사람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의 이름을 찬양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